여러분, 라이 라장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도 냥코 대전쟁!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짜잔! 지금 오랜만에 트레저 페스티벌이 떴어요. 다른 이벤트가 계속 많았어가지고 이 하루종일하는 트레저 페스티벌이 굉장히 오랜만에 열린 것 같아요. 자, 지금 그린란드까지 쭉쭉쭉쭉쭉쭉쭉쭉 금작을 해줬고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클리어를 안 해놓은 상태. 오늘 바로 해보겠습니다. 편성은 이렇게 큐베 넣어줬고요. 고양이 서치 엠케이 투, 고양이 탐사기죠. 에어리언에게 엄청 강하고 위성방송과 성인 채널도 하루 만원으로 수신 가능한 녀석. 그리고 사이킹 냥코, 네오 사이킹 냥코 넣어줬고요. 에어리언의 움직임을 가끔 느리게 한다. 뭐 다른 것들은 기본 장착인 마도카, 마미, 흑타냥 이렇게 넣어줘서 가보겠습니다. 자, 뉴욕으로 가자! 오, 여기는 이천구십구 년의 뉴욕. 자유의 여신상은 이 유에프오가 밝힌다. 뭐부터 뽑아줄까요? 이속이 느린 애들부터, 마미부터 뽑아주겠습니다. 마미! 우, 한방! 그리고 고기방패들을 조금 뽑아주다가, 오케이, 마도카 뽑아주고, 흑타냥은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바로 쫓아올 수가 있죠. 근데 그 전까지 돈이 안 모일 것 같은데, 돈아 모여라! 분명 뭐가 튀어나올 텐데? 어어, 뭐냐, 뭐냐, 뭐냐! 하하! 자, 흑타냥 가자! 레이저도 가자! 젠느도 가자! 아, 엄청 강할 것 같은데? 어, 고기방패 다 어디 갔어? 어, 기린 뽑아줘야겠다, 기린. 어, 한 번 튕겼고. 야, 씨, 왜 이렇게 세 보이냐? 꼼짝도 안 하는데? 아, 아직 그래도 흑타냥 공격력 업이 안 뜨고 있어요. 아직 버틸 수 있다는 얘기죠. 예, 그냥 치다 보면 죽겠네. 죽어라!
Nope.
아, 어, 나머지 다 죽었잖아. 야, 역시 흑타냥이 체력이 좋긴 좋다. 마미 마도카도 지금 십구 렙인데 벌써 다 죽어버려. 아, 좀 죽어라! <laughs> 오지마, 오지마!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흑타냥 공격력 업이 안 떴어요. 체력이 아직은 있단 소리죠. 오케이, 끝났다. 야, 이제 좀 어려워지는데? 열심히 기린을 보내주다가 흑타냥 하나 더! <laughs> 쌍타냥! 클리어! 어, 보물 나왔고. 금작을 제가 따로 하는 걸로 하고 바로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 어, 미래편 나사 왠지 뭔가 어울리는데? 으아, 위성에 전기가 흐르고 있다! 통신장애, 통신장애! 지구 들리는가? 자, 고기방패 뽑아주고 똑같이 마미 먼저. 빵! 어허. 근데 에어리언들이 돈을 많이 안 주는 것 같아요. 마도카! 죽어라! 아. 한 방 더 쏴, 빨리! 아, 밀고 들어오잖아! 아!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빨리 쏴, 쏴, 쏴! 쏘라고! 아! 빵! 아! 야, 이거 뭐야! 피콜로! 어, 흑타냥, 빨리!
오케이. 아, 저 피콜로 대가리 지어서. 오! 벌써 흑타냥 공격력 업이 떴어요. 아, 이 진짜 어렵겠다. 아니야, 금장 다 했는데 못 깨면 말이 안 되지. 이거 내가 못 깨면 누가 깨? 어, 멈췄다, 멈췄다. 흑타냥 멈췄다. 어, 안 죽었다. 어, 죽는 줄 알았어. 빨리 한 방 제대로 치자. 아, 이, 뭐냐고. 어, 죽었네? 뭐야. 아, 생각보다 금방 죽는데? 자, 쭉쭉 밀어주도록 할게요. 아, 흑타냥 죽었고. 괜찮아, 괜찮아. 다 깼어. 되는 대로 기린하고 젠느. 와, 지금 보니까 젠느가 기린이랑 거의 똑같이 나오네. 야, 젠느가 뽑는 속도도 진짜 빨라요. 여서 성을 쳐부셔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클리어. 보물, 보물! 보물! 아, 안 나왔다! 아, 에어리언 그거 모아야 되는데. 잠깐만, 나사가 뭐야? 나사, 아, 천사대항. 일단 그냥 가보겠습니다. 천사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 버뮤다 삼각지대! 구독. 유에프오도 실종된다는 버뮤다 삼각지대. 알고 보니 모든 것은 유에프오의 짓이었다. 오, 확실히 흰 지역이 돈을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에이리언이 생각보다 돈이 잘 안 모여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벌써 성을 치네. 뭐 나오려고. 아, 저 녀석 센데. 어, 소라까지 많이 나왔다. 어, 마미 혼자 버틸 수 있을까? 아, 흑타냥 먼저 뽑을걸. 레이저, 레이저. 그렇지. 흑타냥 가시고. 어이, 호잇, 호잇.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마도카, 마도카. 그리고 이제 고박만 뽑아주면 끝이지. 소라 녀석들 다 죽었네. 그렇지. 아이, 쉽구만. 죽어라. 한 방 더. 어, 다 밀렸구만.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클리어. 보석! 아니, 아니. 보물! 보물!
Nope.
아, 왜 이렇게 보물 안 나오냐고. 부유대륙인가 뭔가 거기서부터 어렵다고 그랬는데. 일단 브라질 가보겠습니다. 브라질! 메탈족이 나온다 이거지. 그렇다면 기린이다! 나의 공속은 메탈을 깰 뚫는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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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그렇지! 하하. 아, 이번에 흑타냥 먼저 뽑아줄게요. 불안해, 불안해. 뭐가 나올지 몰라. 어이, 호이, 하이. 아, 안 죽네. 마미 보내주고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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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겠습니다. 죽어라, 요 녀석아! 어, 아이 석고하면 되겠네. 자, 빨리. 자, 아우, <laughs> 뭐야. 피가 순식간에 날라갔네. 아, 보물 왜 안 나오냐고! 오, 부유대륙이다. 이곳이 그 부유하다는 전설의 나라, 전설의 대륙, 부유대륙이구만. 아, 유부초밥 먹고 싶다. 자, 가자!
어, 뭐야? 하늘섬이네? 야, 성피 칠십오만? 또 또 나한테 이렇게 시간을 주다니. 내가 돈 모으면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구만. 이런 양아치 녀석. 저기 돈들이 걸어오는구만. 어? 천사하마까지? 저 천사하마는 저 날개로 하늘을 날 수 있을까요? 날개가 너무 작잖아. 천사에는 맘이지. 마미손 망. 오. 어? <laughs> 엄청 센데? 한 방이었던 것 같은데? 빵! 그렇지! 와, 천사한테 진짜 엄청 세네. 역시 사람들이 좋다는 건 이유가 있어요. 어, 뭐야. 벌써 추격할 수 없습니다. 되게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은데? 뭐가 나오려고 그러나? 아이, 고기방패를 못 뽑잖아! 뭐야. 아, 저 녀석이야? 이거 한번 잡아본 것 같은데? 아무튼 한 마리니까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외로 또 엄청 쉬운 거 아니야? 내가 달 뭐 삼 장 이런 거, 좀비 달 이런 거 엄청 어렵다고 그래서 기대했더만 다 쉬웠어요. 어? 누구 때문인지 지금 <laughs> 접근을 못하고 있는데? 발이 묶였어요. 와, 누가 저렇게 잡아놓고 있는 거야? 아, 사이킹 냥코가 잡고 있다. 오, 사이킹 냥코 좋아. <laughs> 야, 진짜 오지 못하잖아. 그냥 잡겠네. 네, 시간 문제죠. 아이, 너무 쉽잖아. 누가 어렵다고 했어? 불실 애들 한 대도 못 치죠. <laughs> 거기서 열심히 고기 방패나 까고 있어라. 자, 마미도 한 마리 더. 와, 근데 되게 안 죽는다. 체력이 대체 몇이야? 끝났고, 하하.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 클리어. 보석, 보석, 보석. 아니, 보물, 보물, 보물. 아, 왜 보물 안 나오냐고!
롸정티비.
아이, 트레저 페스티벌인데. 하나, 둘, 셋, 넷. 네 번이나 안 나왔어. 자, 달 가보겠습니다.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가자! 오. 저 뭐야? 아, 제가 어프 시키는 애인가? 아, 진짜 어렵겠다. 아, 근데 저 녀석 되게 느리다. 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여기서 돈을 모으고 있으면 된다, 이거지? 타냥 가자! 오호호. 자, 본격적으로 저 텔레토비 같이 생긴 녀석과 붙어보겠습니다. 호라더리. 그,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바둑판을 치고 있어? 호라더리, 뚜비, 나나, 뽀. 오, 와, 이거 흑타냥 빼고는 몇 방 맞으면 죽겠는데? 아, 마도카 뽑아야 되는데. 오, 밀렸고. 맞지 마라! 아, 오, 아직 안 죽었어요. 오, 잘 밀려나는데? 그냥 깨겠는데요? 자, 롸정 엄강, 마도카, 가라! 와, 범위 미쳤네. 근데 흑타냥도 미쳤네. 계속 맞으면서 안 죽고 있어요.
어, 아, 다 죽었어. 와, 야, 이거 진짜 어렵다. <laughs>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너무 세다. 이거 진짜 어떻게 잡아야 되냐? 흑타냥 한 번만 더 뽑으면, 와, 근데 마도카 안 맞는다. 이야, 좋은데? 자, 흑타냥 다시 보내주겠습니다. 와, 마도카가 안 맞다니. 좋아, 좋아, 좋아. 죽어라! 아, 곰돌이노 나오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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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흑타냥 아직 공격력 up 안 떴어. 자, 마미 다시 보내주고. 아, 마도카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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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타냥 또 죽었어. 와, 진짜 어렵다. 일단 마미로 버티다가 마도카로 버티다가 흑타냥으로 끝내는 그런 엔딩. 어이? 아! 죽었다! 마도카까지 갈 것도 없었네. 아, 자, 빨리 깨부셔라. 끝났다! 하하! 오, 보물 나왔고. 또 똑같은 엔딩인가? 이렇게 하여 우리들 에어리언은 냥코 군단에 의하여 완전히 스킵을 할 수 없게 제압되었다. 스킵이 뜨질 않는다. 물론 모두가 좋아하는 거시기를 중심으로 한 버라이어티이다. 훗! 거시기가 무엇일까요? 아이. 어쨌든 축하해 냥코 군단. 고마워 냥코 군단. 냥코 군단이여 무한의 세계로. 와, 뭐가 나오려나? 냥콤보. 오, 미래편 이 장. 우주편이 주량. 뭐야, 끝이야? 이 장 깨면 뭐 주냐? 오, 고양이 발키리를 제삼 형태로 진화시킬 수 있다냥. 안 쓴다냥. 통조림 오십 개! 하하. 우주편 일 장 클리어하면 통조림 백 개를 주네요. 우와, 우주편 트레저 페스티벌 개최 중. 아, 신 주는 건가? 이거 신이죠? 우와, 그렇구만. 여기는 보물을 어떤 걸 줄까? 에어리언에 해당하는 힘이 대폭 증가. 에어리언에 대항하는 힘이 대폭 증가. 에어리언에 대항하는 힘이 대폭 증가. 에어리언에 대항하는 힘이 대폭 증가. 또 에어리언에 대항하는 힘이 대폭 증가. 아, 좀비. 오, 에어리언, 또 에어리언. 반 이상이 에어리언이네요. 지구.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 여기서는 천사들이 나오나? 아티스트 넣어주고, 악사 넣어주고, 오케이. 아, 냥콤보 사이언스 픽션, 냥코대포 공격력 어 진격의 미니고양이. 뭐야, 두 개 생겼네? 아, 일고양이의 초기 레벨업 이것도 없었구나. 일단 알겠습니다. 한번 지구 가볼게요. 오, 시작하자마자 닥스훈트. 오, 한 마리 더. 어, 저건 뭐야? <laughs> 뭘로 잡어, 뭘로 잡어, 뭘로 잡어? 아, 저 이마에 별 있는 애들은 우주편을 클리어해야 배율이 내려가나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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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가, 저리 가, 저리 가. 어, 그렇지.
오케이, 끝났고. 와, 첫 스테이지 성피가 육만이야? 야, 드럽게 어렵겠구만. 보물! 어째 평범한 일, 이. 다음에는 화성. 기본 캐릭터 rare, super rare, ultra super rare. 뭐야? 이엑스 빼고 다 쓸 수 있는 거네? 이엑스를 누가 쓴다고? 다시 에어리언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에어리언, 오케이. 네오 사이킥 냥코 고양이 넣어주고. 천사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악사도 가져갈게요. 오, 성이 이게 뭐야? 승천하는 화성? 야, 난이도 확 올라가긴 한다. 이 장, 삼 장을 다 모으면 할만해지겠죠? 야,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못 깨겠다. 애들이 죽질 않네. 돈이, 돈도 안 모이고. 야, 못 깼다, 못 깼다. 돈이 안 모인다. 어, 성 맞는다, 성 맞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이 스테이지에서 벌써 막히네요. 어우, 어렵구나. 우주는 다음에 보는 걸로. 아이, 우주는 아닌 것 같아. 오늘 이렇게 미래 일 장 클리어해봤습니다. 보물로 가다 다섯, 여섯, 여섯 개만 하면 되겠네요. 또 이 장도 열심히 클리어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롸정이었습니다. 굿나잇.